亲爱的同学们，大家好。 여러분 안녕하세요. 我是你们的汉语老师哈哈老师. 전 여러분의 중국어 선생님 하하쌤입니다. 오늘은 제일 과 발음 마지막 시간 제육 차시입니다. 교과서 이십사 페이지에 함께 즐기기 부분과 이십오 페이지에 확인해 보기를 학습하겠습니다. 특히 함께 즐기기 활동 일의 중국어 이름 쓰기 부분을 통해서 중국어로 이름을 찾는 방법을 알아보고 중국어로 이름을 쓰고 읽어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그럼 오늘의 학습 목표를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 활동을 통해 한어병음의 구성 요소와 발음 방법, 표기 규칙을 정리할 수 있다입니다. 두 번째 학습 목표는 문제를 통해 듣기, 말하기, 읽기, 쓰기 능력을 높일 수 있다입니다. 同学们请看第二十四页. 여러분 교과서 이십사 페이지를 봐주세요. 우선 함께 즐기기 활동 일의 중국어 이름 쓰기 부분을 보겠습니다. 활동 방법은요. 자신의 중국어 이름을 한어 병음으로 쓰고 성조, 성모, 운모를 구별해 봅시다 라고 되어 있네요. 중국어로 이름을 찾기 위해서는 우선 여러분의 한자 이름을 알아야 합니다. 한자 이름을 미리 알아놓으라고 선생님이 숙제로 냈기 때문에 아마 여러분 한자 이름이 다 책에 쓰여 있을 겁니다. 그럼 이 한자 이름을 가지고 어떻게 중국어 발음을 찾는지 같이 한번 알아볼까요? 책에 나와 있는 김동민이란 친구의 이름을 같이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 글자인 김자부터 찾아보겠습니다. 네이버로 들어가세요. 뭐 다음도 괜찮아요. 들어간 다음에 사전을 누릅니다. 그리고 중국어 사전을 누릅니다. 물론 네이버에서 중국어 사전을 검색해도 돼요. 자, 그런 다음에 김자를 한글로 입력을 합니다. 그리고 피씨나 노트북, 태블릿에 있는 한자 변환키를 이용해서 한자를 찾습니다. 그리고 검색. 이렇게 하면 찐 하고 발음이 한어 병음이 바로 나오죠? 이 발음을 한번 들어볼까요?
金
찐, 찐이라고 발음한다는 거 한번 확인해 보시고, 그런 다음에 이 제이아이엔, 찐이란 한어 병음을 책에다가 적습니다. 동민이가 적은 걸 보니까 찐 첫 번째 글자 J를 대문자로 썼네요. 성과 이름의 한어 병음 첫 글자는 대문자로 표기한다는 규칙이 있습니다. 규칙에 맞게 첫 번째 글자는 대문자로 이렇게 썼습니다. 그 다음 두 번째 글자를 찾아볼게요. 동자인데 음, 사실 동민이의 동자는요, 동력동자입니다. 동력동자를 동민이는 왜 이렇게 썼을까? 한번 찾아볼까요?
자, 일단 다시 네이버 중국어 사전 가서 동자를 한글로 입력, 그런 다음에 한자 변환, 그리고 동력 동자 고르시고요. 그리고 검색 했더니 우리가 알고 있는 동력 동자랑 다른 한자가 나오죠. 아까 동민이가 요렇게 요렇게 썼었죠. 이 한자가 나왔습니다. 이게 바로 간체자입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한자, 우리나라에서 쓰고 있는 한자는 번체자, 그리고 중국에서 쓰고 있는 한자는 간체자. 여러분은 간체자로 이름을 쓰셔야 합니다. 여러분이 한자를 입력한 다음에 한자가 바뀌어서 나온다, 이렇게 번체가 표시가 돼서 나온다 그러면 여러분은 위에 있는 검색 결과대로 나온 한자를 책에다가 적으셔야 합니다. 동력동자의 발음이 D O N G, 똥인데요. 요것도 한번 들어볼까요?
东
东
똥, 똥이라고 발음한다는 거 확인하시고 D O N G 일성을 다시 책에다가 적는데 보시면 역시 D가 대문자로 되어 있는 걸 볼 수 있죠. 성과 이름의 한어병음 첫 번째 글자는 대문자로 표기합니다. 다시 한번 성과 이름의 첫 번째 글자는 대문자로 표기하기 때문에 이렇게 D를 대문자로 표기했고요. 중간에 보시면은 성과 이름을 한 칸 띄고 이렇게 썼습니다. 마지막 글자까지 찾아볼게요. 김동민의 민자 찾아봅니다. 민, 한글 입력, 한자 변환, 백성민자 골라서 검색. 발음이 민 나와 있네요. 역시 발음 한번 확인해 볼게요.
民
民
민, 민 이렇게 발음합니다. M I N 이성. 다시 책으로 돌아와서 이렇게 마지막 글자 민을 입력을 합니다. 쓰면 되겠죠. 자, 그리고 동민이가 쓴 걸 보니까 여기 성모, 운모, 성조가 어떤 건지 정확하게 구별해서 써놓았습니다. 여러분도 동민이처럼 이렇게 이름을 한어 병음으로 찾아서 써보고 성조, 성모, 운모를 구별해서 한번 써보세요. 우리 학생들 중에서 순수 한글 이름을 가진 친구들은 한자 이름이 없을 겁니다. 여기에 나와 있는 한글 이름을 참고해서 중국어 이름으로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만약에 여기에도 나와 있지 않은 다른 이름을 가지고 있는 친구들은 선생님에게 개별적으로 질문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선생님이 친절하게 알려드릴게요. 이어서 우리가 매 시간 끝날 때마다 불러왔던 한어병음 찬트를 불러보는 시간을 가져볼게요. 어, 백이십구 페이지로 한번 가볼까요? 백이십구 페이지 하단에 보시면 한어병음 찬트 악보가 나와 있습니다. 이 악보 가사를 보면서 리듬에 맞춰서 한번 따라 불러볼까요?
波泼摩佛的特呢勒，咯科呵，西七西，支持是日子次斯，支持是日子次斯，啊我呃一无语，啊我呃一无语。
이어서 이십오 페이지에 확인해 보기를 보겠습니다. 일 번 발음을 듣고 해당하는 것에 색칠해 봅시다. 일 번 문제. 첫 번째 줄에는 성모가, 두 번째 줄에는 운모가, 세 번째 줄에는 성모와 운모가 결합된 발음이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 잘 듣고 들리는 것을 골라보세요.
西
西
庸
庸
胸
胸
네, 첫 번째 줄에 성모 다시 한번 들려드릴게요. 시, 시. 정답은? 그렇죠. 자, 두 번째, 이용, 이용, 운모 골라보세요. 정답은? 그렇죠. 이용이 되겠죠? 그래서 결합을 하면은 시용, 시용. 정답은? 시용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 첫 번째 거 읽어볼까요? 요거는? 그렇죠. 치. 자, 그 다음에 운모는 이응. 결합이 되면은 칭, 칭 이렇게 발음이 되겠죠? 이 번으로 가볼게요.
斯
斯
安
安
餐
餐。
네, 이 번 문제 첫 번째 줄에 있는 성모 다시 들려드릴게요. 츠, 츠, 도너츠 할 때 츠. 정답은? 그렇죠. 자, 그 다음 운모 골라보세요. 안, 안. 정답은? 그렇죠. 자, 성모, 운모 결합하면 찬, 찬. 정답은? 그렇죠. 찬이 되겠네요. 자, 그러면 옆에 있는 거 읽어볼게요. 이거는 발음이? 그렇죠. 크, 크. 그 다음 운모는요?
I, I 결합하면 카이, 카이가 되겠네요. 이어서 이 번 문제입니다. 단어를 듣고 성조를 바르게 표기해 봅시다. 일 번 잘 들어보세요.
东南西北，
东南西北，
네 글자의 단어인데요. 나침반이 있는 걸 보니까 동서남북 이런 뜻인 것 같은데요. 첫 번째 음절 다시 들려드릴게요. 똥, 똥. 이어서 두 번째 음절 난, 난. 세 번째 음절 시, 시. 네 번째 음절 베이, 베이. 동난시베이. 정답은 이렇게 되겠네요. 자, 이어서 이 번 문제 갑니다.
五五星红旗，
五星红旗，
중국의 기, 깃발, 중국의 국기 오성홍기의 발음인데요. 하나씩 들려드릴게요. 우, 우, 싱, 싱. 연결해서 읽으면 오싱, 오싱. 세 번째 음절 홍, 홍, 치, 치, 오싱홍치. 정답은? 그렇죠. 삼성, 일성, 이성, 이성이 되겠습니다. 삼성은 뒤에 오는 성조의 영향을 받아서 뒤에가 똑같은 삼성일 때만 이성으로 바뀌고요. 똑같은 삼성이 아닌 다른 성조, 일성, 이성, 사성, 경성 앞에서는 반삼성으로 바뀝니다. 마지막으로 삼 번 문제 보겠습니다. 성모, 운모, 성조를 결합하여 쓰고 정확하게 읽어봅시다 라고 되어 있네요. 맨 왼쪽에는 성모가, 그 다음에는 운모가, 그리고 성조가 각각 결합이 됐을 때 어떻게 한어병음으로 표기를 해야 되는지 여러분 빈칸에다가 적어보실까요? 자, 일 번 들려드릴게요. 화, 화, 화,
呵，哇，
挖，
흐, 와 결합이 됐을 때 일성으로 발음이 되면은 성조 표시를, 그렇죠. 아 위에다가 성조 표시를 합니다. 자, 이 번 갑니다. 이 번은 레오, 레오. 이성으로 발음했죠, 지금. 레오.
자, 성모는
了
了
르고요. 운모는
U
优
요입니다. 결합이 되면은 자, 이렇게 L I U라고 표기를 합니다. 왜냐하면 요라는 운모는 앞에 성모가 올 때 중간에 오어를 생략해서 표기한다고 했었죠. 자, 그리고 이와 우가 함께 나올 때는 성조를 우 위에다 표시를 합니다. 삼 번 문제. My, my. 성모는
摸
摸
운모는
I
哀
결합하면 삼성으로 읽으면 my가 되겠습니다. 정답은 이렇게 되겠네요. 역시 성조 표시는 입이 크게 벌어지는 아 위에다가 표시를 합니다. 마지막 사 번 문제. 취, 취. 사성이죠. 치,
一
七
치라는 성모 뒤에
吁。
吁。
위라는 운모가 붙어서 취 이렇게 발음이 되면 표기는 그렇죠. 점 두 개를 빼고 표기를 해야 되겠죠. 치치시라는 성모 뒤에 위 발음이 올 때는 점을 생략하고 표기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확인해보기 세 문제를 다 풀어봤어요. 마지막으로 오엑스 퀴즈를 풀어보면서 오늘의 학습을 정리해보겠습니다. 한어 병음으로 이름을 표기할 때 성과 이름은 모두 대문자로 표기합니다. 맞으면 O, 틀리면 X. 정답은? 정답은 X입니다. 한어 병음으로 이름을 표기할 때 성과 이름의 첫 글자만 대문자로 표기합니다. 이 번 문제. 한어 병음 씨에이엔은 한국어로 찬이라고 발음합니다. 정답은 O 아니면 X. 네, 맞습니다. 성모 츠는 한국어의 치읓과 운모 안은 한국어의 안과 발음이 비슷합니다. 그래서 씨에이엔은 찬으로 발음합니다. 삼 번 문제. 숫자 육, 리우의 한어 병음은 L I O U 사성입니다. 정답은 O 아니면 X. 네, 정답은 X입니다. 여우라는 운모 앞에 성모가 있을 때는 가운데 있는 운모 오를 생략합니다. 그리고 이와 우가 함께 있으면 뒤에 있는 운모 위에 성조를 표기합니다. 그래서 L I U, U 위에 사성 표시하면 됩니다.
네, 여러분 오늘은 일과 발음의 마지막 시간이었습니다. 함께 즐기기 부분에서 중국어로 이름을 써보고요. 한어 병음으로 노래를 불러봤습니다. 그리고 확인해보기 부분에서 듣고 성모, 운모 골라보기, 또 성조 표기하기, 성모, 운모, 성조를 결합해서 써보기까지 활동을 해봤습니다. 다음 시간부터는 이과 인사하기 내용을 학습할 예정입니다. 마지막으로 한어병음 챈트를 한 번 더 들으면서 신나게 마무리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同学们辛苦了. 다음 시간에도 건강한 모습으로 만나요. 同学们再见。
波泼摩佛的他那勒，咯科呵，七七西，支持是日子次四，支持是日子次四。啊我呃一无语，啊我呃一无语。